자, 일단 문제 4번에 1번은요. 120페이지입니다. 선수수익 문제죠. 120페이지. 자, 핵심은 우리가 여기 그 1년분이죠. 1년간의 임대료를 일시에 수령하고 전액을 영업의 수익으로 처리했대요. 그러면 요 10월 1일에 12개월을 임대료 잡았다라는 뜻이죠. 수익 처리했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선수 수익으로는 안 잡았어요. 한 방에 임대료 받았는데 수익 처리했다라는 건 선수 수익이란 부채는 안 잡았다는 얘기죠. 오케이? 근데 이제 12월 31일이 되면 3개월 지나잖아요. 어? 임대료 받은 날로부터 3개월 지나죠. 지나니까 3개월은 제때 받은 임대료 맞고요. 맞죠? 그럼 나머지 9개월, 올해 연도 2023년도 말 입장에서는 내년도 9개월치 먼저 받은 임대료니까 9개월은 선수수익이 돼야 돼요. 이걸 그대로 해석하시면 되죠. 12개월 임대료 잡았던 걸 올해 연도 말에 3개월 임대료 하게 해야 되니까 9개월 깝니다요, 임대료를. 맞죠? 그리고 선수수익 안 잡았던 걸 올해 연도 말에 9개월 만들어야 되니까 9개월에 선수수익을 늘려줘야죠. 맞죠? 그럼 이렇게 하면 1,800만 원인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이쪽 많이 틀리시면 저처럼 하시는 거 권장. 자, 여기 대변에 선수수익 9개월치 1,800만 원 늘리고 차변에 임대료라는 수익 빼고 넘어가요. 이렇게 하세요, 여러분들. 굳이 머릿속으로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잘 이쪽 못하면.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입니다. 153페이지. 자, 얘는 일단 우리가 이거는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여러분들. 그 2,400만 원 있잖아요. 2,400만 원을 1,200으로 나눠, 왜 이렇게 썼지? <laughs> 1,200으로 나눠서 있어 보이려고요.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나눠서 내가 얼마를 빌려줬는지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들. 요렇게 하면은요, 2만 달러 나올 거예요. 2만 달러 빌려준 게. 맞죠? 그러면 이제 2만 달러 곱하기 기말에 달러당 1,300원으로 평가가 되니까 요렇게 하시면 2,600만 원으로 단기대여금이 평가가 될 거예요. 그러면 단기대여금이 200만 원만큼 평가 이익이 됐죠. 왜냐면 받을 게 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차변에 단기대여금 200만 원 늘려야죠.
늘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조심하실 게 외환 차익 차손은 단기 중에만, 맞죠? 평가 이익 손실은 환산이라는 말 쓰죠. 그래서 외화 환산이 200만 원 조심하시고 항상 채권 채무에 거래처 거는 건 잊으시면 안 되고, 그렇죠? 여러분들 이거 항상 조심해야 돼요. <laughs> 진짜. 자, 그 다음에 뭐 3번은 제가 설명할게요. 3번 너무 쉬워서. 3번은 단기매매증권이잖아요. 단기매매증권이 한 주당 500원 떨어졌죠, 시가가. 그러면 400만 원만큼 평가 손실이 발생할 거예요. 그렇죠? 이건 제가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400만 원 까고 얘입니다. 단기매매증권 400만 원 까고요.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 넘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4번인, 4번은 시험에 워낙 많이 나오죠. 62페이지인가? 잠깐만, 틀릴 수도 있어요. 62페이지 맞나? 62페이지 아니에요. 63페이지네. 63페이지. 뭘까요? 타계정 대체입니다. 그렇죠? 왜냐면냐, 뭔 소리야. 왜냐면 <laughs> 제품이라는 재고자산을 우리가 판매 목적 이외에 기부 용도로 썼잖아요. 맞죠? 그래서 타계정 대체. 여기. 그래서 대변에 얘입니다. 대변에 제품 까고 8번 타계정 대체, 차변에 기부금. 넘어갑니다. 타계정 대체 무조건 여러분 대비하셔야 돼요. 진짜 시험에 많이 파요. 안 거시면 2점 날아갑니다. 그렇죠? 본 점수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인데 5번은 자동 결산도 가능하죠. 맞죠? 일단 수동 먼저 하고 자동 할게요. 자, 조심하실 거 뭐냐. 우리 항상 감가상각비, 비용 구하는 거니까 당기 개념이에요. 맞죠? 그러면 문제를 보시자마자 취득일자가 전년도잖아요. 그럼 전년도면 올해는 12개월 다 쓴 거죠. 맞죠? 그래서 5천만 원에서 정액법이니까, 나 이거 정액법인데 왜 이걸 뺐지? <laughs> 빵 나누기 5년에서 1,000만 원이에요. 미쳤나봐. <laughs> 되세요? 끝이야 이게. 그렇죠? 여기다 12분의 18 하시면 이건 감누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1,000만 원이면 죄송합니다. 여러분 900만 원 적었을까? 1,000만 원이면 1,000만 원. 그래서 수동결산으로 하신 분들은 차변에 800번대 감가상각비 1,000만 원, 대변에 209번 감가상각누계액 1,000만 원. 요렇게. 요건 수동. 자동 갑니다. 자동.
그럼 자동이면 여기죠, 여러분들. 우리가 800 영업부서면 여기 판관비 여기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차량 운반구 여기 800번대 있죠. 여기에다가 1,000만 원 잡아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1,000만 원. 영업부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800번대 쪽 라인에 잡혀야 돼요. 그리고 혹시 자동 결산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전표 추가. 그죠? 이거 안 하시면 3점 날아갑니다요. 넘어갈게요. 그래서 실기는 괜찮았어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 실기는 다른 회차에 비하면 실기가 이 정도면 괜찮았어요. 가산세가 없었고 일반 전표하고 메인 매출 전표면 또 이 정도면 다른 회차보다는 쉽게 낸 축에 속해요. 자, 이제 문제 5번인데요. 항상 여러분 조심하실 건 무조건 한부모 따지셔야 됩니다. 아시죠? 이게 인적공제 나오면. 자, 보니까 남자니까 남자여도 한부모 따지셔야 돼요. 배우자 있어요. 한부모 안 됩니다. 그리고 남자니까 부녀자 안 됩니다. 그래서 본인은 받을 거 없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는 탈락이죠. 그렇죠? 8가지 합쳐서 100만 원 이하여야 되는데 100만 원 넘잖아요. 그래서 배우자 탈락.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어머니 돼요, 안 돼요? 어? 되죠. 일용근로니까. 일용근로, 그 다음에 금융소득 2천만 원 이하, 복권당첨소득 같은 거는 다 무조건 분리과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소득 만족. 그 다음에 나이도 만족. 그래서 어머니 가능. 그 다음에 동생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여러분들 가끔씩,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선생님 장애인이에요. 그럼 나이 안 따지잖아요. 핵심이 이거죠. 소득금액 따져요. 이걸로 낚아요, 요즘 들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나이를 안 따진다. 그래서 막 걸거든. 소득금액까지 장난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둘 다 따지잖아요. 부양가족 둘 다 따지는데 장애인이면 한 단계가 날아가니까 나이를 안 따지는 거예요. 그럼 소득금액은 따지죠. 그렇죠? 그럼 100만 원 넘어가니까 안 돼요. 조심. 알죠? 이거 꼭 조심하세요. 나이만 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막 여기 중증 환자 아름답게 중증 환자 걸어봐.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 걸어볼래? 그렇죠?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조심. 아셨죠? 넘어가요. 그 다음에 지유리는 가능하죠, 여러분들. 여기 일시적인 원고료고 이게 문예창작 쪽에 되잖아요. 원고. 그리고 100만 원이니까 가능해요. 그 다음에 민유리 돼야 안 돼요. 외국에 유학 중이거든요. 그렇죠, 되죠. 우리 자녀하고 배우자는 항상 생계 같이. 맞죠? 근데 우리 그 만약에 직계 존속이면 그냥 외국에 거주하시면 큰일 나요. 안 돼요. 맞죠? 그 주거 형편상 별거라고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사원 등록이죠. 이미 사원 등록은 돼 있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여기 부양가족 명세에 이렇게. 넘어가 되죠, 여러분들? 이거 하나 틀리면 아마 3점이 될 거예요. 그 장애인 쪽 핵심이었기 때문에. 항상 핵심되는 애들 배점이 커요. 최대한 보수적으로 줘보세요. 보수적으로. 자, 이제는 연말정산입니다. 자, 앞으로 할 때는 그냥 여러분 전부 다 국세청, 여기, 아니, 줬구나. 국세청 자료입니다. 무조건. 우리 시험 할 때. 알죠? 아니, 연습하실 때요. 연습하실 때. 실제 시험장에서는 봐야죠, 여러분들. 이제 바뀌었으니까 메뉴가. 자, 일단 문제 보니까 부양가족 좀 보래요. 자, 보니까요. 배우자가 있네요. 그럼 한 번 안 되겠네. 자, 그리고 김어른. 괜찮아요? 맞아, 안 괜찮습니다. 우리가 근로소득만 있다는 데 총급여액이라는 게 근로소득밖에 없다 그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8가지 합쳐서 100만 원 이하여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근로소득만 있었을 때 총급여 얼마 이하면 충족. 그렇죠. 500만 원. 맞죠? 500만 원 이하면 충족인데 600만 원이니까 안 돼요. 맞죠? 그럼 여러분 딱 보시자마자 모친은 소득금액 탈락이다라는 걸 직감 꼭 하셔야 됩니다. 어른. 맞죠? 그 다음에 배우자하고 뭐 자녀는 괜찮네요. 보니까. 그래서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에서요. 한기홍이죠. 부양가족 탭 여기에서요. 어른은 부가 맞아요. 그리고 이슬비 배우자 체크하고 한기쁨 20세 이하 체크하시면 되겠죠. 이렇게요. 되셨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하나씩 해보죠. 항상 이제 부양가족 나오면 조심하실 게 이런 거 다 치고 시작하셔야 돼. 이런 거. 보험료 동그라미 동그라미, 의료비 XX. 뭔지 아시죠? 이거? 교육비 XO, 기부금 XO, 신용카드 XO. 주택자금은 처음 보시죠, 여러분들. 요건 설명드릴게요. 한 것 같은데? 했었죠? 주택자금 입력하는 방법. 잠깐. 아니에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laughs> 나중에 한번 보세요. 한번 했었어. 여러분들. 예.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알고만 계세요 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지금 알면 되죠, 여러분들. 어차피. 예. 자, 그럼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일단 본인 여기 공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는 안 되겠네. 저축성이니까. 그 다음에 자녀 괜찮죠? 자녀 뭐 소득금액 탈락 안 했으니까. 그러면 본인 75만원, 자녀 15만원 나눠서 입력해야 되겠죠. 이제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어떻게 했어요? 우리 의료비래. 우리 보험료하고 교육비는 공제 대상 찍고 입력했었죠. 맞죠? 그래서 일단 한기용 본인 거 얘 찍고 여기 보험료 이쪽에서 아무데나 클릭, 더블 클릭 해서 여기 보장성 보험 국세청 간소화 자료니까 여기에 75만원 맞죠? 일부러 그래서 입력 안 했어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셔야 되니까 75만원 이렇게 하고요. 됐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똑같이 자녀 기쁨이 찍고 똑같이 해야죠. 기쁨이 찍고 일반 보장성 국세청. 그래서 여기 일반 보장성에 15만원 이렇게 입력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오케이? 이렇게 잡으시고 확인 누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료비. 의료비는 어차피 나이 소득 금액 안 따지니까 모친 괜찮죠? 그렇죠? 그래서 모친의 질병치료 목적 가능. 그리고 신용카드는 국가가 모르는 걸 드러내줘야 공제지 국가가 아는 거면 안 해주죠. 근데 의료기관의 지출은 국가가 모르니까 신용카드 공제도 가능합니다. 그죠? 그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모친 보약은 안 되겠네. 건강증진이니까. 그 다음에 배우자 허리디스크 괜찮은데 실손의료보험금 있으니까 120하고 50을 나눠서 입력해줘야 되겠네요. 그죠? 한번 해보면, 자, 의료비 눌러서 F2번이죠? F2번으로 첫 번째가 어른, 국세청 자료고요. 그 다음에 금액은 얼마지? 300? 300이죠? 이렇게 일단 어른 잡고요. 그 다음에 배우자 잡을게요. 배우자. 자, 배우자는 얘는 건수로 안 가지? 아무튼 그냥 한 건. 그 다음에 금액이 120, 실손 50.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됐어요? 여긴 건수가 안 가요. 안 가서 입력을 못함. 자, 됐고요. 이제 교육비입니다. 자, 교육비는 소득금액 따지는데 자녀니까 괜찮죠? 요거 가능해요? 캐나다 외국. 됩니다. 맞죠? 그때 한번 했었죠. 외국 학교는 100위권 안에 드는 대학이 많으니까 넌 훌륭한 학생이다. 공제 이렇게 외우시라고. 그렇죠? 의료비하고 신용카드는 안 되고 외국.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교육비니까 부양가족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기쁨이 또 잡아줘야 되겠죠. 잡아주고 여기 일반 국세청에 2천만 원 또는 300만 원 넣으셔도 돼요. 한도가 300이니까.
넣고 초중고니까 여기 아래쪽에 있는 2번 잡으시면 될 거예요. 2번 됐고요. 되셨죠? 자, 그 다음에 기부금. 자, 기부금 얘도 소득금액 따지는데 배우자는 괜찮았죠? 그럼 종교단체 기부금 가능해요. 자, 그럼 기부금은 좀 입력하는 방법이 좀 달랐죠? 자, 기부금 클릭하고요. 여기에서 F2번 그래서 배우자. 자, 그 다음에 이게 좀 괜찮아진 게 우리 원래 정치자금 기부금 본인만 되는 거 외웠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배우자는 이 부양가족은 정치자금 기부금 안 걸리게 막아놨어요. 근데 본인 하게 되면 이거 본인은 되거든요. 보시면 본인은 이렇게 정치자금이 떠요. 그죠? 그래서 오히려 이건 안 해오셔도 이제 됨. <laughs> 그죠? 없으면 안 걸 거거든. <laughs> 그죠? 아이고, 거주자. 다시. 자, 그래서 배우자 여기 유형에서 F2번. 종교였죠? 맨 아래 거. 기부 내용은 그냥 금전이라고 할게요. 50만 원이니까. 그 다음에 건수는 한 건. 공제 대상 50. 그 다음에 국세청 맞고요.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그렇죠. 여기 기부금 조정 꼭 누르셔야 됩니다. 여기 기부금 조정 요거. 눌러서 녹색 클릭해야죠. 공제금액 계산. 기부금 조정 눌러서 여기 공제금액 계산 해주셔야 돼요. 누르고 1 불러오기 하고 2 공제금액 반영하고 끝. 그죠? 1번 불러오기 예 하고 그럼 아래 와줘요. 그 다음에 공제금액 반영 예 하고 저장이 완료됐으니까 종료 하시면 여기 공제금액에 50만 원이 딱 들어오죠. 이거 안 하면 안 들어와요. 외워줘요. 좋은 말 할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용카드 사용액입니다. 자, 얘도 소득금액을 따지니까 어머니가 긁으면, 근데 여기 낚시를 좀 안 했어요. 그래서 착하신 분이에요. 착하신 분. 어머니 소득금액 탈락인데 어머니가 뭔가 한 건 없어. 그죠? 이런 분이 출제를 해야 되는데, 그죠? 자, 보니까 본인 신용카드 모친 병원비 가능했죠? 가능했고. 그 다음에 대중교통 이용분은 별도로 떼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신용카드에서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요. 클릭해서 본인 신용카드가 일단 900이죠? 여긴 900, 그 다음에 대중교통에 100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다. 그죠? 900, 그 다음에 대중교통 가서 100 이렇게.
한기용. 되셨죠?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요. 그 다음에 배우자도 소득금액 만족했으니까 괜찮고, 배우자는 현금 영수증에 350, 전통시장에 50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배우자 어디 있어? 이슬비, 이 사람이죠? 이슬비 국세청 요렇게. 그래서 현금 영수증 350, 전통시장에 50 이렇게요. 됐죠? 이렇게 라인 잘 맞추시고. 자, 그리고 요것 좀 설명할게요, 여러분들. 뭐냐면 우리가 그 장기적, 우리 내가 사고 싶은 주택 있죠? 내가 사고 싶은 주택을요, 담보로 해가지고요, 돈을 빌릴 수가 있어요. 돈을 빌릴 수 있대. 돈을 빌릴 수가 있어요. 자, 그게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액이거든요. 근데 우리 시험엔 낚시를 안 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입력하시냐? 여기서 입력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 연말정산 입력 있죠? 여기 연말정산 입력 있잖아요. 여기 어딨냐면은 여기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여기 주택차입금, 원리금 상환액도 있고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액도 있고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 문제에서 낚시를 안 치니까 좀 외워주세요. 34번 쪽에 있다라고. 그럼 지금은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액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얘를 더블 클릭해요. 그럼 하면은 여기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이자 상환액 있고요. 어느 연도에 차입금인지 줄 거예요. 문제에서는 2014년도에 차입했다라고 했죠. 6월 1일 날. 그러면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요? 여기죠. 2012년 이후 차입금에 들어와야죠. 그렇죠? 여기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고정금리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그럼 여기 고정금리 이쪽 라인에 이 금액 적으시면 끝나요. 그렇죠? 요것만 좀 외워주세요, 여러분들. 쉬워요. 입력하는 라인은 쉽습니다. 낚시 내진 않을 거니까. 200이죠, 200. 그래서 언제 빌렸는지만 잘 확인하시면 되고, 이쪽에다 입력하시는 것만 외워주시면 돼요. 자, 됐어요. 이렇게 하고 그냥 나가시면 난리 나는 거죠. 반드시 여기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에서 이 빨간색을 없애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 확인. 이렇게. 예. 그래서 장기주택 저당차입금 그냥 무시하고 점수 주세요, 여러분들. 그거는 제가 설명 안 드렸으니까. 됐죠? 이렇게. 근데 요거 합격률 몇 퍼센트지? 한국세무사회 자격시험. 합격률이 50%? 아니네? 44%네요? 뭐야? 어려웠나? 뭐가 어려웠? 이론이 어려웠나요, 여러분들?